팔을 시술하신 분인데요. 친구분들이 너무 효과가 좋다고 다 주변에서 얘기를 해주셔서 친구분들이 여러분이 병원에 같이 오신 경우가 있으시고요. 안녕하세요. 피부클리닉 원장 박명희입니다. 팔뚝이나 복부, 러브핸들, 허벅지, 지방이 잘 안 빠져서 고민이신 부위에 지방세포를 부풀려서 분해시키는 효과를 가진 시술입니다. 만들어진 기간도 오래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요. 효과가 확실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많이 받아보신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용량의 지방분해 주사는 이제 약물이 조금 농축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HPL 같은 경우에는 지방세포 자체에 부풀려서 조금 터트려 줄 수 있는 약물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복부나 허벅지 같은 경우에는 셀룰라이트가 많아서 지방 분해가 나타나야지 더 효과가 좋은 부위라서 용량이 좀 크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사 시술에 거부감이 없으시고 셀룰라이트가 많아서 지방 분해가 잘 일어나지 않는 분들은 셀룰라이트를 느슨하게 해서 지방 분해가 잘 일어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먼저 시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허벅지 바깥쪽이나 안쪽이 단단하신 분들, 다리에 힘을 주거나 했을 때 모양이 도드라지는 부위, 고기는 근육이고 그 밖으로 만져지는 부위를 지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팔을 시술하신 분인데요. 한 달 동안 하셨는데 효과가 계속 없다고 하셨어요. 두 달째쯤에 친구분들 만나셨는데 친구분들이 너무 효과가 좋다고 다 주변에서 얘기를 해주셔서 그 친구분들이 여러분이 병원에 같이 오신 경우가 있으시고요. 승마 부위만 고민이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도 집중해서 승마 부위에만 HPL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바지 입었을 때 라인이 많이 달라진 분이 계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부위를 돌아가면서 시술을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일 고민이신 부위, 복부가 고민이시면 이번 달은 복부를 하시고 다음 달은 팔을 하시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시술을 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국소 부위만 고민이 하시면 그 부위만 두 달 정도는 집중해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분, 일 주 단위로 사 회에서 팔 회, 뻐근한 정도의 통증, 지방분해 주사의 정석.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